그거 줘봐, 그거. 저 뱀이 있습니다. 뱀. 죽었니 살았니? 이야, 이거 루나 일로 와봐.
응?
여기가 헉, 살았어.
응.
여기가 울미연 연꽃마을이라고 하는데, 이야, 살았습니다.
발로 밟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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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래.
아들하고 여기 오늘 여기 왔는데,
뱀 봤어.
헉, 우와, 살았어.
어, 살았어.
이야, 신기하다. 뱀, 뱀도 참 보기가 힘든 동물인데 요즘은.
오빠 뱀 처음 봐.
와, 진짜 오랜만에. 오! <laughs> 갔어. 와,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이거 뭐. 여기가 연꽃마을이라고 해서 포천에 있는 명산리에 있는 그 연꽃마을이에요. 아들하고 오늘 아들이 아파가지고 어린이집을 못 갔어요. 예. 아들하고 이렇게 왔다가 뱀을 발견했네요. 참. 자, 이제 보세요. 이렇게 이 물을 또르르.
어, 여기 있어.
<laughs> 우와, 참 재밌어요.
어,
이거 어렸을 때 이거 꺾어가지고 막 우산 쓰고 막 그렇게 놀기도 했는데. 개구리 왕눈이 아시죠?
이거 꺾으면 안 돼?
안 돼, 이거 꺾으면 안 돼. 이거 이게 팔아서 아저씨 아저씨 농사 짓는 거야 이거. 참 경치가 좋네요. 아, 연꽃이, 연꽃 보세요 이렇게.
나 밟았, 밟았다고.
와, 어, 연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뱀을 봤네요 오랜만에 진짜. 예? 뱀 보기가 쉽지가 않대. 자, 여러분들도 경치 감상, 감상 한번 해보세요. 네, 을미 연꽃 생, 생태마을이라고 해서 저희 동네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 곳인데, 나중에 뭐 여기 한번 포천에 지나갈 일이 있으시면 한번 와서, 요즘에 피크예요, 피크. 좀 지나면 이 연꽃이 이제 꽃이 지죠. 예, 그래서 좀 보기가 좀 멋, 멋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지금이 장마 기간인데 이때 와서, 와서 사진도 찍고, 동네도 뭐 이렇게 아주 그냥 수원산이라고 해서 그런 동네에서 아주 그냥 <coughs> 산세도 좋습니다.
우와, 나 완전히
와서 구경하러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포천시에서 운영하는 소확행 시민텃밭이라고 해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그 약자죠. 루나 일로. 자, 이렇게 왔습니다. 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댑싸리. 댑싸리가 이렇게 많이. 야, 이리 일로 오세요. 자, 여기 고구마도 이렇게 많이 심으셨고, 개인이 분양받아서 이렇게 심은 곳입니다. 이거는 고구마는 이제 공동으로 심은 공간이고요. 네. 자, 여기도 뭐 이렇게 다 연꽃마을. 여기 이 동네가 연꽃마을이에요. 자, 여기도 이제 상추가 거의 끝물이죠. 여기도 상추도 심으시고 이렇게 하셨네. 아, 해바라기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야, 해바라기도 오랜만에 보네 진짜. 다 이렇게 틀밭으로 해서 이렇게 심고 운영을 하고 있네요. <clears throat> 네, 아주 그냥 연못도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네, 저도 수영장에다가 이렇게 연꽃을 심어 가지고 좀 키울 생각이 있는데, 자, 여기 생각보다 땅이 좀 배수가 잘 안 돼 가지고 이렇게 밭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갑자기 뱀을 보게 되다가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명살, 명산리라고 하는 동네인데 나중에 한번 구경 오셔가지고 텃밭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